짱구들 안녕. 자, 실력다지기 하도록 할게. 주머니 속에 1, 1, 2, 3, 4의 숫자가 각각 하나씩 적혀있는 5개의 공이 들어있다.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4개의 공을 꺼내 일렬로 나열하고 나열된 순서대로 공에 적혀있는 수를 A, B, C, D라고 할 때, 어차피 이거 하나씩 꺼낼 때 확률은 5분의 1씩이잖아. 싹 다. 그지? 그래서 1하고 1을 서로 다른 것으로 보자고. 알겠지? 자, 1을 이렇게 나타낼게. 1을 서로 다른 것으로 봐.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를 5개의 공이 들어있는데 4개를 꺼내서 일렬로 배열하는 거거든. 이걸 다르게 본다고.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를 5P4로 놓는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얘를 서로 다른 것으로 보겠다라는 거지. 됐니? 그러면은 이제 4개를 끄집어내는데 1이 1개인 경우하고 1이 2개인 경우로 나눠 보자는 거지. 1이 1개를 뽑으면 2개 중에 하나 뽑는 거지. 알겠지? 2개 중에 하나 뽑는 거잖아. 그리고 나머지 3개 중에 3개 뽑지. 그럼 결정 나 있어. 1, 2, 3, 4 결정 나 있어. 알겠지? 2개 중에 하나 뽑고 3개 중에 3개 뽑으면 그냥 순서대로 결정 나 있다고. 배열할 필요가 없다고. 됐니? 그 다음에 이제 1이 2개인 경우는, 자, 얘 잘 봐. 조심해야 돼. 2개 중에 2개를 뽑았어. 2개 중에 2개를 뽑았어. 그러면 3개 중에 2개를 뽑지. 그럼 잘 보라고. 자, 조금 이해하기 힘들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됐으면 지금 일단은 3개 중에 2개를 뽑았다 칠게. 그럼 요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자, 얘하고 얘하고 자리 바꿀 수도 있거든. 그래서 요 2팩을 곱해줘야 돼. 서로 다르게 본 거란 말이야. 알겠니? 2개 중에 2개를 뽑았고 3개 중에서 2개를 뽑았단 말이야. 서로 다르게 봤기 때문에 얘네 자리 바꿀 수 있잖아. 왜? 같기 때문에 바꿔도 상관없잖아. 그래서 2팩.
자, 여기서 핵심 포인트 1을 서로 다르게 봤다. 그래서 5P4라고 한 거야. 알겠니? 5개 중에 아무거나 4개. 그지? 또는 요렇게 돼도 다르게 봤기 때문에 이렇게 한 거야. 그럼 마지막에도 다르게 봐야지. 그러니까 같은 1이기 때문에 자리 바꿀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요렇게 된 거라고. 이건 잘 기억해 두라고. 알겠지? 다시 한번. 1을 서로 다르게 봤기 때문에 5개 중에 4개 뽑아서 배열한 걸 그냥 5P4로 한 거야. 그냥 다르게 봤기 때문에. 1이 한 개인 경우는 1이 한 개인 경우는 2개 중에서 하나 뽑았어. A든 B든. 그리고 나머지 3개 중에서 3개를 뽑으면 그냥 자동으로 결정돼 있어. 그 다음에 1을 2개 뽑으면 1 2개랑 1 2개랑 3개 중에 2개를 뽑았잖아. 그지? 2개 중에 2개 뽑고 3개 중에 2개 뽑았어. 그럼 이렇게 나왔다 쳐. 다르게 봤기 때문에 자리 바꿔도 상관없어. 얘네들은 결정 나 있지만. 그래서 2팩으로 곱하는 거. 자, 이것하고 이것하고 핵심이니까 잘 기억해둬. 자, 그러면 5P4는 5, 4, 3, 2. 120이지? 120분의 2. 그지? 2 더하기 그 다음에 1, 3, 2. 그지? 1, 3, 2, 6이니? 자, 120분의 8이야. 4로 나누면 2, 30, 15분의 1이네. 15분의 1. 답은 1번이야. 별표 많이 쳐두고. 알겠니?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확률에서는 서로 다르게 보는 것 중에 하나 봐. 흰 공 하나, 빨간 거 두 개가 있어. 그럼 여기서 끄집어낼 때 이걸 꺼내나 이걸 꺼내나 이걸 꺼내나 3분의 1이야. 근데 만약에 얘 두 개 같지 않느냐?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2분의 1로 보면 안 된다고. 얘를 꺼내는 확률을 2분의 1로 보면 안 된다고. 알겠니? 뭐 얘네 둘이 같지 않느냐? 그 다음에 얘하고니까. 그래서 이 빨간 공을 뽑을 확률을 3분의 1로 봐야지 2분의 1로 보면 안 된다고. 같아도. 무슨 말인지 알겠니? 다 다르게 보고 얘를 끄집어낼 확률을 3분의 1로 봐야 된다고.
각각 어쨌든 공이 3개이기 때문에 꺼내면 확률이 다 같다고 보는 거지. 알겠니? 서로 다르게 본다라는 거야. 얘도 서로 다르게 볼 수 있다라는 거지. 자, 상자 안에 검은 공 3개와 흰 공 5개가 있어. 검은 공 3개와 흰 공 5개를 볼 수 있어. 이 상자에서 공을 모두 꺼낼 때까지 임의로 한 개씩 공을 꺼낸다고 할 때 5번 만에 검은 공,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의 검은 공. 여기서 끝나는 거지. 5번 만에 검은 공을 꺼내. 꺼낸 공은 다시 넣지 않는데. 그러면 이쪽에서 순서는 상관없어, 얘들아. 검은 공 2개 꺼내고 흰 공 2개만 꺼내면 되잖아. 알겠니? 무슨 말인지 알겠어? 검은 공 2개하고 흰 공 2개만 꺼내면 돼. 그래서 확률을 갖다가 먼저 할 건데 이거 배열 수도 생각을 해줘야 돼. 자, 일단은 그러면 쌤이 예를 들어서 그냥 검은 거, 검은 거, 흰 거, 흰 거 이걸 대표적으로 여기 나타낼게. 알겠니? 대표적으로. 제일 처음에 검은 거 뽑았어. 그지? 그럼 뭐니? 8분의 3이지? 그러면 이제 검은 거 하나 없어졌어. 자, 그 다음에 또 검은 거 뽑는데 7분의 2지. 또 검은 거 하나 없어졌어. 그 다음에 흰 거 뽑는데 6분의 1이지. 자, 그 다음에 흰 거 뽑는데 했잖아. 바보야. 그지? 자, 흰 거 뽑는데 6분의 5. 그 다음에 또 흰 거 뽑는데 뭐니? 5분의 4. 그 다음에 검은 거 뽑는데 5분의 1이야. 얘는 마지막이야. 얘는 마지막에 5분의 1이야. 근데 얘가 다른 것도 볼게. 예를 들면 똑같은지 안 똑같은지 한번 볼게. 검은 공, 흰 공, 검은 공, 흰 공을 한번 뽑아볼게. 똑같은지 안 똑같은지 잘 봐. 자, 이건 좀 이따 얘기하기로 하고 같은지 안 같은지 보여주려고 하는 거야. 자, 검은 공 3개, 흰 공 5개. 자, 검은 공을 꺼낸데 8분의 3.
그 다음에 흰 공을 꺼낸데 7분의 5. 자, 검은 공을 꺼낸데 6분의 2. 그 다음에 흰 공을 꺼낸데 5분의 4. 지금 뭘 꺼냈니? 흰 공 꺼냈지? 아, 얘 4분의 1이었구나. 쏘리. 넌 4분의 1이었구나. 그지? 됐니? 자, 이렇게 됐다고. 그러면 봐. 3, 2, 5, 4. 3, 2, 5, 4. 8, 7, 6, 5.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단 말이야. 아하. 그러면 얘를 갖다가 가지수를 갖다가 몇 개 가지수만큼 곱해줘야 되냐면 얘네 배열하는 것만큼. 4팩에 2팩, 2팩 하는 것만큼 개수가 나오거든. 이 배열이. 알겠니? 지금 똑같은 거 나왔잖아. 금흰 금인이나 금금흰인이나 똑같잖아. 그럼 이거 일렬로 배열하는 개수만큼 더 나온다라는 거야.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자, 4팩에 2팩, 2팩 곱하기 얘 곱하기 얘 이렇게 된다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렇게 해서 계산하면 정답이 된다는 거야. 자, 이거 배열하는 것만큼 어쨌든 5번 만에 검은 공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네 번째까지 검은 공 2개, 흰 공 2개를 꺼내야 돼. 순서하고 상관없이. 그럼 이거 배열하는 횟수가 이거고, 그 다음에 그 각각의 그 확률이 이만큼 나온다는 거야. 똑같이 나와. 순서만 다를 뿐이지. 자, 그러면 한번 볼게. 얘는 1, 2, 3만 남고 6만 남아. 1, 2, 3, 6만 남아. 그럼 요렇게 미리 없애줘. 그지? 그 다음에 4분의 1이니까 요거 없애줘. 없애줘. 1, 4. 이제 다 없어졌지? 28분의 3, 답 3번 나온다고. 알겠니? 자, 잘 기억해둬. 자, 그 다음에 표본 공간 S는 1, 2, 3, 4, 5이고 모든 근원 사건이 확률이 같을 때 표본 공간 S의 두 사건 A, B가 서로 배반 사건이고 이렇대. 그럼 만약에 B를 한 개, 그러면 A는 2개, 3개, 4개 할 수 있을 거고. 그지? 배반 사건이니까 한 개 꺼내면 나머지 중에 2개, 셋, 넷 이렇게 할 수 있고, B가 만약에 2개를 꺼내면 A는 3개밖에 못 꺼내. 가지수가 커야 확률이 높아지는 거지. 그지? 그래야 2개보다 얘 확률이 높고 3개. 그 다음에 얘 1개일 때 얘는 2개니까 확률이 높고 3개이니까 확률이 높고 4개이니까 확률이 높아. 그러면 잘 봐. B가 1개 뽑을 때, 자, 5개 중에 하나 뽑고 얘가 4개 중에 2개 뽑고, 그 다음에 얘가 5개 중에 하나 뽑고 4개 중에 3개 뽑고, 얘가 5개 중에 하나 뽑고 4개 중에 4개 뽑는 경우. 그 다음에 동시에 일어나지 않아. 5개 중에 2개 뽑고 나머지 3개 중에 3개를 뽑는 경우. 이게 다 되는 거야. 자, 얘가 5개 중에 하나 뽑았을 때 얘가 4개 중에 2개. 그 다음 얘가 5개 중에 하나 뽑았을 때 4개 중에 3개. 얘가 5개 중에 하나 뽑았을 때 4개 중에 4개. 그 다음에 얘가 5개 중에 2개 뽑았을 때 3개 중에 3개. 그러면은 이제 확률이 요 순서가 된다라는 거지. 알겠지? 자, 됐지? 그렇게 되면은 자, 6, 4, 1, 11 곱하기 5, 55. 그 다음에 10 하면 65가 되겠다. 어렵지 않지? 자, 상자 안에 자, 무늬 그리기가 힘드니까 그냥 스페이드, 하트, 그 다음에 클로바 이렇게 나타낼게요. 스페이드, 하트, 클로바. 자, 합해서 199개가 있대. 그럼 얘 X개, 얘 Y개, 얘 Z개 더하면 199개래. 자, 하트가 새겨진 열쇠고리는 얘가 새겨진 열쇠고리 개수보다 24개가 더 많대. 아, 그럼 바로 그냥 이렇게 X 플러스 24 됐니? 그러면 X 플러스 X 플러스 24 플러스 Z는 199라고. 그러면 Z는 자, 얘 빼면 175 마이너스 2x구만. 됐니? 175 마이너스 2x 한 문자로 다 통일해놨어. 자, 그래 놓고, 자, 처음에 스페이드 뽑아. 그리고 뽑고 두 번째 클로바 뽑아. 확률이 최대가 되기 위한 스페이드가 새겨진 열쇠 개수는, 자, by 확률. 자, 199개 중에서 제일 처음에 뭘 뽑아? 스페이드를 뽑아. 아, X개 뽑아. 그리고 다시 넣어. 그러면 또 199개 중에서 클로바를 뽑는다니까. 클로바를. 이 확률이 최대가 되려면, 에이고, 이게 최대가 되면 되지? 뭐야? 어떻게 됐니? 딱 2차 함수 절편을 알잖아. 얘는 0이고 얘는 2분의 175니까 여기는 4분의 175야. 근데 정수가 돼야 될 거 아니야. 알겠니? 가장 가까운 정수가 최대값이 되는 거야. 175에서 4로 나누면 4, 4, 16, 15, 4, 3, 12, 30, 4, 7, 28, 20, 43.75야. 얘가 43.75야. 그러면 가장 가까우면서 큰 거는 뭐겠니? 얘가 되겠지. 44일 때. 알겠니? 답은 3번이 된다라는 거지. 정수가 나와야 되니까. 요쪽이 가깝지. 43보다 44가 가까운 거야. 43보다. 그지? 43은 요 정도 있잖아. 44일 때 제일 확률이 높다라는 거지. 이해됐지? 자, 어느 공장에서 생산직 근로자는 일주일 단위로 주간 근무만 하거나 야간 근무만 하는데 앞으로 10주 동안 4주는 야간 근무, 6주는 주간 근무를 한다. 그럼 전체 경우의 수가, 그지? 10팩에 4팩, 6팩이잖아. 그지? 주간, 야간, 주간끼리, 야간끼리 다 같은 거니까. 이게 전체 경우의 수야. 근데 회사에게 어떤 근로자에게 주간 근무를 하는 주와 야간 근무를 하는 주를 임의로 순서를 정할 때 이 근로자가 2주 이상 연속하여 야간 근무하지 않을 거.
그러면 연속해도 좋은 거 먼저 배열하라 그랬지. 연속해도 좋은 거. 주간 근무. 주. 그지? 어차피 다 똑같기 때문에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는 한 가지야. 어차피 다 똑같기 때문에. 그러면, 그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 중에서, 맞니? 자, 이렇게 돼 있지. 2주 이상 연속하여. 그러니까 중에서 뭘 선택하면 돼? 지금 야간 선택하는 거잖아. 4를 선택하면 되지. 7개 중에서, 맞니? 네 군데를 선택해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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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면은 2주 이상 연속하여 야간 근무를 하지 않잖아. 됐니? 자, 그러면 얘는 10획 7, 8, 9, 10. 아니, 7, 8, 9, 10 위에 가야지. 자, 7, 8, 9, 10. 얘는 24잖아. 그지? 그럼 1, 3, 1, 3, 210분의 7C4는 7C3이야. 7C3은 35인데 7C3은 765, 321. 맞지? 35야. 자, 됐니? 7로 나누면 5, 7로 나누면 30, 또 5로 나누면 1, 6, 6분의 1이 되겠다. 알겠지? 아, 자, 답은 6분의 1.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